하, M60 써야지. 아, 인서전트 아무것도 없네. 이런.
K26.
<laughs> 무슨 <laughs> 깜짝이야. 깜짝 놀랐잖아요.
어쩌라고?
어쩌라고요?
알바노.
킹받네.
호호호, 알바노는 언제나 옳다.
때려버릴까?
2022년 최고의 명언 알바노.
실실님, 후환이 더럽지 않으신가 보죠?
예. 하하! 난 그런 건 두렵지 않다.
뭐요? 아하, 알라후 아크바르. 알라후 아크바르. 식비르 얄라. 그럼 다음 판에 야간전 해보죠 뭐.
아니 이거 발물 F1 grenade 84.
무슨 어떻게 84를 써 RPG를 버리고.
하하하, 난 미제가 좋다. M67 grenade 좋다. 난 F1 hand grenade 쓸 거야. F1 미제 맞죠?
러시아제잖아요, 바보 실실님.
에?
F1이 뭔 미제예요.
그래요? M67이 그거 아니었어요?
M67이 미제고요.
아, 그래요? M67이 미제예요?
와, 진짜 탈코반 사람 맞아?
아니, 뭔가, 아니, 탈콥에선 그런 거 안 알려주죠. 그냥 둘 다 5초, 저 뭐냐, 둘 다 3초풍이지.
응? 응? 그러니까 실리면 안 되는 거야. 방금 발언은 진짜 자매급이었어요.
아니, 그리고 생긴 거 보면 F1이 좀 더 비싸고 좋아 보이잖아요. 당연히 미제인 줄 알았지.
전혀?
아니, F1이 좀 더 세련되고 좋아 보이지 않아요?
전혀?
M67보다? M67이 오히려 더 구져 보이고?
전혀?
전혀라뇨. 봐봐요. M67 얼마나 밋밋해 생긴 게. 안 이쁘고.
전혀?
F1이 훨씬 더 이쁘고 좋아 보이지.
알바노?
아, 알바노라니.
<laughs>
에휴.
어떻게 알바노 할 수가 있어.
<laughs> 알리?
알바노.
알리? 오, 총알이 없어!
하하, 난 총알이 있어.
그럼 쏴 죽여!
어, 총알이 없어! 마카로프 맛을 봐라.
와! 더블 탭 당해버렸다. 뚝배기.
어! 총알이 없어!
하하, 죽어라!
마카로프 맛을 봐라. 따흥! 오! 오! <laughs>
나 실리 적인 줄 알고 쐈어.
오, 뭐야. 아군이었구나. 휴. 폭격이다!
딱!
기열 폭격이다!
기열 참새다.
무슨 기열이라니. 기합 참새다.
기열이지. 저게 뭔 기합이야.
기합 참새.
아니야, 아니라고.
역폭격 실시.
역폭격이라니. 따흥.
<laughs> 참으로 기합찬 역폭격이었다.
라일라이 차차차. 오, M60 2배율은 도저히 못 쓰겠다.
빨간 마후라. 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.
I'm reloading.
마카로프 좋다.
M60 좋다.
마카로프 좋다.
M60도 좋다.
마카로프가 더 좋다.
M60이 더 좋다. 와우! 와, 내가 잘 죽였어. <laughs>
<laughs> 이게 맞나?
역시 기합차고만. 내가 보내놓은 스파이입니다.
<laughs>
역시 내가 보내놓은 스파이 잘 죽이고만.
덜덜덜.
아, 근데 우리 안 죽이고 적들만 죽였어요, 제가. 그러니까 스파이죠, 제가 심어놓은.
저건 그냥 멍청한 나. 진군 역폭격 실시. 왜 해병 문학은 있는데 공군 문학은 없지?
실시 M60 그 단발로 쏠 때 그 볼트 움직이는 소리 들려요.
오,
그 찰칵 하고 그 소리 움직이는 소리 들려요.
기합차네요.
역시 센톰. 이거는 인정해줘야지.
마카로프 장거리 저격.
뭐 무슨
<laughs> 마카로프 장거리 사격. 아이, 왜 자꾸 저거야. 양념만 되고 내 킬이 안 들어와.
마카로프로 그런 짓을 하고 있으니까 안 들어오죠.
어허, 마카로프는 좋은 권총입니다. 아무튼 그럼. 가만히 있어도 이기겠구만.
오요요요요요요요요.
에이, 저건 아니구만.
<laughs>
합차다. 다시 마카로프 똥쟁이를 해볼까.
Reloading, cover me.
오호, 로켓이다. 확실히 이 자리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 플레이트 밟고 올라갔는데.
히히, 최다 kill이다.
히히. 최소 death다.
무슨 똥싸기다.
동싹이라뇨.
안 죽었으니까 똥싸기죠.
아닌데요. 전 마카로프 돌격했는데요.
아닌데요. 아, 내일 원격 수업이라 수업은 없고 좋구만.
어때요?